안녕하세요, 이동환 프로입니다.
오늘은 좀 특별한 추억을 한번 얘기해 볼까 해요. 이동환 프로가 이천십이 년에 PGA Q-School 수석 합격을 했잖아요. 그게 한국은 물론 뭐 아시아 최초로 Q-School 수석을 한 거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그 당시 좀 얘기를 좀 해볼까 하는데 Q-School에 대해서 좀 한번 설명을 좀 해주시겠어요?
어, 지금은 이제 PGA 투어로 바로 가는 Q-School이 없어진 상태고, 그때 당시에는 제가 마지막 Q-School이었고 이천십이 년도였습니다. 그때 캘리포니아 팜스프링에 있는 PGA 웨스트라는 코스에서 총 육 일 동안 이루어지고요. 두 가지 코스를 치는데 니클라스 코스와 스테디움 코스 두 코스를 이제 삼 일씩 삼 일씩 성적에 따라서 치게 되는데, 그때 제가 마지막 날 육 라운드 때 마지막 홀의 티샷이 너무 떨리고 부담되는 상황이었지만 또 잘 친 샷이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좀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서 오늘 또 나왔습니다.
그때 마지막 홀이 좀 어땠죠?
어, 마지막 홀은 파포로 형성이 돼 있고 사백삼십 야드 정도? 전장은 그렇지만 티잉 그라운드부터 그린까지 왼쪽에 시작부터 끝까지 계속 해저드가 형성이 되어 있어서 어, 티샷을 치는데 상당한 부담감이 있습니다. 저희가 떨어지는 거리에 또 오른쪽 편에는 벙커가 깊게 조금 형성이 되어 있다 보니 세컨 샷을 치는데 긴 클럽을 치진 않지만 아무래도 시각적인 부분에서 왼쪽은 물이고 핀 위치는 앞핀이고 한 상황에서 벙커에 들어가는 것보다는 어떻게든 페어웨이를 지켜야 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좀 까다롭게 티샷이 플레이되는 홀입니다. leaderboard를 봤을 때는 십칠 번을 맞췄을 때 공동 선수, 선두여서 일단은 Q-School이라는 시합은 물론 일 등도 되게 중요하지만 내년도에 이제 PGA 투어 출전권을 얻는 대회이기 때문에 조금은 욕심이 나긴 했지만 티샷을 일단 페어웨이를 지키고 보자는 생각이 더 컸던 것 같습니다.
압박감이 심할 때 티샷을 안전하게 페어웨이에 보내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뭐 개개인마다 선수들마다 다 다르고 아마추어 분들도 본인이 갖고 있는 구질이 다 다르겠지만 어, 많은 분들이 실수를 많이 하신다고 생각하는 게 그 구질을 쓰기 위한 방법 중에 꼭 거리도 확보를 해야 된다 라는 생각을 많이 하셔서 스윙을 강하게 하시다가 오히려 반대 공들이 나오는 현상들이 나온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때 당시에 페이드 구질을 치고 있었지만 약 오에서 십 야드 정도 휘는 공의 구질을 치고 있었지만 페어웨이 폭은 한 삼십 미터 꽤 넓은 편이죠. 그런데 페어웨이 왼쪽 끝을 보고 저는 플레이를 하, 했던 게 아니라 더 왼쪽인 물을 보고 어드레스를 해서 클럽 페이스를 조금 더 열고 거리보다는 어떻게든 페어웨이를 지키겠다는 마음으로 스윙을 했던 게 아주 성공적인 티샷을 만들어냈던 것 같습니다.
페이드를 치면 일반적으로 아마추어 골퍼들은 약간 거리 손해를 볼 수 있다, 뭐 이런 생각을 많이 가지고 있는데, 근데 의외로 또 프로들은 페이드를 많이 치더라고요. 페이드 구질의 장점이 뭐가 있을까요?
페이드 구질의 장점은 일단 공이 떨어졌을 때 많이 도망가지 않는다고 표현을 하죠. 많이 굴러가지 않기 때문에 낙하 지점에서 공의 변화가 많지가 않겠죠. 아무래도 페이드 구질은 조금 더 드로우보다는 스핀량이 한 삼백에서 사백 정도 더 많기 때문에 그 차이로 인해서 공이 떨어진 낙하 이후에 도망가지 않는다는 가장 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페이드를 칠 때 좀 그 요령이라고 해야 될까? 근데 아마추어 너무 또 복잡하게 생각하는 것도 있거든요. 근데 오히려 좀 복잡하게 생각하면은 스윙이 망가질 것 같은데, 좀 요런 것만 좀 주의하면은 아마추어 골퍼들도 쉽게 페이드를 칠 수 있다, 뭐 그런 게 있을까요?
가장 중요한 거는 클럽의 이제 패스라고 하죠. 클럽의 진입 각도라고 생각을 하는데, 많은 아마추어 분들께서 오히려 페이드를 치실 때 너무 그 각을 많이 주시려고, 그러니까 out-in 궤도를 너무 많이 형성하려고 하시다 보니까 거리 손실이 훨씬 많이 생기시는 거거든요. 그것보다는 똑같은 스윙을 하시되 어드레스 때 클럽 페이스를 똑바로 놓으셨다면 조금 더 열어놓고 똑같은 스윙을 하시면은 스타트하는 방향은 똑같이 가고 공이 끝에서 휘는 공을 페이드 구질을 치시는데 훨씬 편하실 것 같아요.
발끝이나 어깨 라인은 좀 어느 쪽에 맞춰야 되나요? 휘기 시작하는 방향인가요? 아니면 낙구 지점인가요?
볼이 시작하는 방향입니다.
휘기 시작하는
네, 휘기 시작하는 방향이고, 어, 그거를 이제 스타트 라인이라고 저희가 많이 표현을 하죠. 저희가 출발을 어디로 하느냐에 따라서 출발하는 타겟에 저의 몸과 스탠스 모든 정렬을 에임을 맞춰주신 이후에 스윙을 똑같이 해주셔야지, 그것보다 더 왼쪽을 보시거나 또 오른쪽을 보시고 out-in 궤도로 형성하신다고 하면은 더 큰 미스를 나는 날 수 있게 하는 것 같아요.
헤드를 살짝 오픈하고 어깨하고 발끝 라인만 휘기, 휘기 시작하는 지점에 향하고 평소대로 스윙을 해라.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리면 페어웨이가 있으면, 있으면 낙구 지점은 페어웨이 한가운데겠죠, 당연히. 그렇지만 많은 분들께서 스탠스를 똑같이 낙구 지점에 두시고 out-in 궤도를 치셔서 스타트가 너무 왼쪽으로 가서 커브가 많이 생기면서 거리 손실을 많이 보시게 되는데, 그것보다는 그린 왼, 페어웨이 왼쪽을 에임을 정렬을 하신 이후에 클럽 페이스는 낙구 지점인 페어웨이 한가운데다 두는 거죠. 그렇게 해놓고 똑같은, 항상 여느 때와 똑같은 스윙을 하신다면 오히려 스타트 라인은 더 왼쪽, 페어웨이 왼쪽 끝으로 시작해서 공이 떨어지면서 낙구 지점인 페어웨이 한가운데로 안착할 수 있는 확률이 많아진다고 생각합니다.
페이스를 오픈한다고 그랬잖아요.
네.
그럴 때 그립을 잡은 후에 오픈을 해야 되나요? 아니면 오픈한 상태에서 그립을 잡아야 되나요?
네, 가장 많이 이제 클럽 페이스의 어드레스 때 정렬하실 때 실수를 하시는 부분이 잡으신 상태에서 클럽 페이스를 열어 두시는 경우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은 공 맞는 순간에는 저희가 임팩트 원래 어드레스 했던 클럽 페이스 모양대로 들어오기 때문에 원하는 구질을 치시기가 어렵죠. 그렇기 때문에 클럽 페이스를 먼저 열은 상태에서 그립을 다시 잡아주시는 게 옳은 어드레스 방법입니다.
볼 위치는 평소하고 같나요? 아니면 볼 위치도 약간 좀 변동이 있나요?
볼위치 똑같습니다. 볼위치는 똑같지만 페이드를 치실 때 조금 더 쉬운 한 가지 방법이 있다면 티의 높이를 조금 낮춰주는 거죠. 그렇게 되면 티가 낮게 있기 때문에 저희가 조금 더 다운 블로우로 스윙을 하게 형성이 되기 때문에 공이 아웃인 궤도로 편하게 스윙을 하면서 페이드를 더 편하게 만들 수 있는 거죠.
페이드가 드로우보다 더 안전하다는 얘기들을 프로들이 하거든요. 그 어떻게 생각하세요?
맞습니다. 사실 저도 이제 시합을 하면서 많이 경험을 했던 거는 양쪽에 러프 바깥쪽으로 나무들이 형성이 돼 있죠. 근데 오른쪽으로 가서 페어웨이 쪽에 공이 있다면 저희가 오른손잡이기 때문에 스윙을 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나 <laughs> 왼쪽에 있는 나무에 페어웨이 쪽으로 공이 있다면 저희는 스윙을 하는 방향이 오른손잡이기 때문에 나무 때문에 스윙을 전혀 할 수가 없겠죠. 그러니까 다음 샷이 왼쪽으로 가게 됐을 때는 스윙 자체를 아예 형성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진짜 lay up하는, 바로 옆으로 빼내는 또는 뒤로 빼내는 현상이 많이 생기지만 오른쪽으로 미스를 했을 때는 저희가 스윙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또 페이드를 쳐, 쳐서 그린 공략을 할 수 있거나 슬라이스를 쳐서 그린 공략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미스를 하는 게 조금 더 좋다는 선수들의 의견이 많이 있습니다.
페어웨이를 지키는 뭐 요령이랄까 좀.
아마추어 분들께서 많이 페어웨이를 놓쳤을 때 아무래도 타수의 손해를 많이 보시기 때문에 페어웨이 안착에 대해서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시는데요. 한 가지 또 팁을 드리자면 많은 분들께서 본인의 구질이 어떻게 휘는지를 모르는 분들이 많으시는 것 같아요. 모든 분들이 다 공을 똑바로 치고 싶어서 하시기 때문에 본인의 스윙이 약간 지금 아웃인 궤도로 들어와서 페이드가 나야 정상인데 그걸 어떻게든 똑바로 보내려고 다른 보상작용을 통해서 오히려 반대볼인 훅볼이 많이 나오시고, 또는 컨택이 잘 안 나서 거리도 안 나가고 방향에서 손실을 많이 보시는 것 같은데, 그것보다는 한 가지 구질을 지금 제가 스윙하고 있는 거를 조금 더 연습을 하셔서 휘는 범위를 저희가 줄여가는 방법으로 생각을 하면 조금 더 페어웨이 안착하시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